안녕하세요. 오늘은 캣만두 소개해드릴게요. 저는 캣만두라 그래서 만두같이 생겼을 줄 알았는데 이게 그냥 동결 건조인 것 같아요. 이게 왜 유명하지 근데? 이게 미국에서 만들었고 이건 치킨 맛입니다. 개와 고양이가 어디서든지 가장 좋아하는 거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그냥 동결건조 같이 생겼어요. 생긴 거. 그냥 덩어리가 좀 크고 어,
동결건조는 굉장히 큐브 모양인데 얘는 모양이.
그냥 뜯어는 느낌. 난 이거 먹을 때마다 목 맥혀 보이던데. 아이고, 손, 손 준비한다. 오른손, 왼손. 아이고, 이뻐.